눈먼 바리새인이여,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아멘. 예, 오늘 예배 함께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하실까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배하는 여러분들의 모든 삶과 가정 위에 주님의 은혜가 풍성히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우리 지난주 말씀 여러분들 생각나십니까? 예, 무엇이 더 중요한가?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더 중요한 것이 있다라는 것을 생각하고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중요한 것에 항상 초점을 맞추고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난주 한 주의 삶이 더 중요한 것에 집중하는 삶이었습니까? 여러분들 더 중요한 것들에 여러분들의 삶을 집중하고 살아가는 삶이었는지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요즘 만보 걷기를 하고 있습니다. 만보 걷기를 하고 있는데, 만보 걷기를 하면서 이게 체력이 좀 좋아지는 것을 느낍니다. 만보 걷기를 하는 이유가 있죠. 왜 만보 걷기를 제가 했겠습니까? 살 빼려고. 살 빼서 뭐 하려고요? 살 빼서 좀 더 예쁜 옷 입고, 살 빼서 누군가에 좀 더 잘 보이고, 뭐 이런 것들이 보통 세상 사람들의 목적이죠. 그렇지 않습니다. 살 빼는 이유는 조금 더 건강해져서 하나님의 일을 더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 살을 빼는 거죠. 아, 이대로 가면 이게 사역하는 것도 좀 힘들겠다라는 것들을 몸으로 느끼니까 이렇게 운동을 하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더 중요한 것들에 초점을 맞춰야 되죠. 누군가에게 잘 보이는 거, 예, 그것도 중요합니다. 첫인상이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그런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떻게 설 것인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실 것인가, 우리의 진짜 목적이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인가, 더 중요한 것들에 삶에 초점을 맞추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우리가 더 중요한 것들의 삶에 초점을 맞추려면 우리가 우리의 속을 점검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사람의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게 아니라 사람의 속에서 밖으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 왜 그렇습니까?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에 따라서 사람이 더러운지 안 더러운지 그게 진짜 나누어진다라는 거죠. 우리가 어떤 것을 묻히고 어떤 뭐 겉으로 보이는 어떤 것들을 한다고 해서 우리가 정말 죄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속에 무엇을 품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죄인이냐 의인이냐, 하나님이 기뻐하느냐 기뻐하시지 않느냐가 나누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도 우리의 마음과 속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셨습니다. 너희들이 어떤 마음을 품고 살아가야 되는지 너희들이 생각해 보아라. 간음한 한 여인을, 그죠, 많은 사람들이 돌을 던지려고 했을 때 주님께서 그들에게 이야기하십니다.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야, 너희들, 너희 중에 음란한 마음을 한 번도 안 품은 자들이 있다면 들어서 돌을 던져서 던져라. 그렇지 않다면 자격이 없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우리는 우리의 속을 늘 점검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성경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우리의 생각과 속을 하나도 남김없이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의 속에 있는 것들이 우리를 정의한대요. 우리의 속에 있는 것들이. 여러분들 어떤 마음을 품고 어떤 생각으로 살아가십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답게 우리가 하늘나라를 생각하고 말씀을 생각하고, 우리의 삶들 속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못 살아서 어떡하지? 여러분들 이런 걱정과 염려로 살아가십니까? 아니면 세상의 걱정과 염려, 근심, 세상의 것들만 생각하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들 우리의 삶이 바뀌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매우 총명하다는 소리를 들은 어떤 랍비가 있었습니다. 근데 굉장히 똑똑한 것과는 반대로 얼굴은 굉장히 그죠, 좀 못생긴 어떤 랍비가 로마 황제의 딸을 만나게 됐습니다. 이 공주가 랍비를 보더니 이렇게 투덜거렸습니다. 참 총명한 지혜가 있는데 이런 못생긴 그릇 속에 담겨 있구나라고 그녀가 무심코 자기의 입에서 나오는 이야기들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랍비가 이 공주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궁궐 안에 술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공주가 술이 있다라고 대답하니까 이 랍비가 물었습니다. 공주님, 궁중에 있는 술은 무슨 그릇에 담아둡니까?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물어보았습니다. 흔히 볼 수 있는 보통 항아리나 그러한 술병 같은 데 담아두지요. 그러자 랍비가 실망했다는 표정을 지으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대로마의 공주같이 높고 훌륭하신 분께서 금이나 은 같은 좋은 그릇도 많을 텐데 왜 그렇게 싸구려 그릇을 쓰십니까? 그러자 랍비의 말이 옳다고 생각한 이 공주가 지금까지 쓰던 모든 그릇을 버리고 금과 은그릇으로 술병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술도 금과 은그릇 속에다가 옮겨 담았습니다. 그러고 나자 술맛이 예전과 달리 아주 이렇게 바뀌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러자 술을 맛본 황제가 얘기합니다. 누가 술맛을 이렇게 만들었냐? 왜 술이 이러냐? 라고 물어보았을 때 그 원인이 이 공주가 술병을 그죠, 금과 은 그릇으로 바뀌고 나서 이렇게 바뀌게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로마 황제가 크게 화를 내자 공주가 대답합니다. 싸구려 그릇보다 귀한 그릇 속에 술을 담아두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자 황제가 공주에게 꾸짖어, 모든 그릇에는 합당한 쓰임이 있는데 이게 뭐하는 짓이냐라고 꾸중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이 공주가 랍비에게 찾아갔습니다. 당신은 어째서 나에게 잘못된 일을 시켰습니까? 라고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랍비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나는 다만 공주님께서 아주 값지고 귀한 것이라고 해도 보잘것없이 허란 그릇에 두는 것이 더 좋을 때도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싶었을 뿐입니다. 예.
우리 사람들은 항상 겉에 화려한 것, 좋은 것, 눈에 보이는 것, 이런 것에 치중합니다. 이 모든 게 죄의 영향력이죠. 그래서 성경은 죄가 우리에게 들어온 후에 우리 인생은 안목의 정욕에 사로잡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죠? 이생의 자랑과 안목의 정욕이 우리를 사로잡고 있다. 그래서 사람들은 늘 보이는 거에 치중합니다. 그래서 또 더 아름답게, 더 좋게, 더 예쁘게, 그죠? 요즘 인스타 뭐 이렇게 올리는 친구들을 보면 그 인스타 감성이라는 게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카페나 뭐 어디 가도 사진 잘 찍히는 곳, 뭔가 좀 있어 보이는 곳, 실제로 맛이 훌륭하거나 이런 것보다도 그런 감성이 있는 곳에 가서 사진을 찍는 게 유행이라고 하죠. 어떻습니까? 뭐가 더 중요합니까? 뭐가 더 중요하죠? 사진 잘 찍히는 게 중요한가요? 아니면 커피가 더 맛있고 음식이 더 맛있고 아니면 다른 어떤 것들을 더 잘하는 집이 중요한가요? 우리가 이것들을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성경 말씀에 예수님께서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질책하시는 장면입니다. 그들의 외식은 잔은 더럽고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한데 속이 더럽고 썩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 겉과 속이 다른 걸 성경은 외식이라고 합니다. 겉과 속이 다른 걸 외식이라고 합니다. 겉보기에는 잘 모르는데 속에는 뭐가? 죄가 가득하다라는 거죠. 탐욕이 가득하고 방탕이 가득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외식의 모습으로 내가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늘 돌아볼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만나교회의 한 어떤 집사님이 이런 간증을 했다고 합니다. 이런 나눔을 했다고 합니다. 크리스천 채널에 C채널이라는 크리스천 채널이 있는데 거기 보면 힐링 토크라는 프로그램이 있다고 합니다. 거기 보면 박정호 장로님의 간증이 그게 나왔다고 합니다. 그 중에 있는 내용입니다. 이 박정호 장로님이 2016년 간암 말기를 선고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딸이 간이식을 해주어가지고 현재 건강을 다 회복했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이 박정호 장로님을 보면 하나님이 어떻게 쓰시려고 이런 시련을 주시나 라며 안타까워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박정호 장로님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할 때마다 웃음이 나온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병의 원인이 하나님이 아닌 온전히 자기 탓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병이 몸은 생각하지 않고 엄청나게 먹어서 가리지 않고 이것저것 몸에 안 좋은 거, 그죠? 몸에 좋은 거 안 좋은 거 가리지 않고, 그죠? 뭐 굳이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다 먹어서 그렇다는 거죠. 하나님이 시련을 주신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오히려 똥통에 빠진 나를 건져주신 거라고 박정호 장로님이 간증하는 것을 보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 집사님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말을 듣고 보니까 내가 아픈 거, 이 집사님이 신장 투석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내가 몸 관리를 제대로 잘 못해서 생긴 일이구나. 박정호 장로의 말처럼 하나님이 나를 건져주신 것이다 라는 것을 깨닫게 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동안 그 원인이 정작 나에게 있다라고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을 원망하고만 살았다라는 거죠. 그 이야기를 듣고 보니까 자기가 아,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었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남들은 모르지만 나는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과연 나는 엄마로서, 내가 아내로서, 내가 아들과 자녀로서 내가 잘 살고 있습니까? 부끄럽지 않습니까? 내가 최선을 다해서 잘 살고 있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부끄럽지 않게 잘 살고 있습니까? 나는 잘 알고 있죠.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나 스스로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인정하지 않고 부끄러워서 그것을 꺼내놓지 못할 뿐이지 나 스스로는 잘 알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나보다 더 나를 잘 알 수 있습니까? 나의 자신을 스스로 돌아봤을 때 나는 자랑스럽다. 어디 내놔도 부끄럽지 않다. 사도 바울처럼 나를 본받는 자가 되어라. 여러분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으면 여러분은 진정한 믿음의 사람이고 의인이십니다. 그렇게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그렇지 못하죠. 솔직히 좀 저도 부끄럽습니다. 제 속에 있는 부끄러운 부분들을 꺼내놓는다면 저도 목사로서, 남편으로서, 아빠로서 부끄러운 부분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러나 우리의 속에 있는 것들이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겉으로는 그냥 멀쩡하게 그럴듯하게 보인다는 것 뿐이죠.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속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속을 정직하게 들여다보고 우리의 속을 깨끗하게 하는 자, 위선적인 삶이 아니라 겉과 속이 같은 삶, 우리가 그것을 위해 기도하고 우리가 그것을 위해 영적 싸움을 싸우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2018년에 완벽한 타인이라는 영화가 그죠, 있었습니다. 거기 보면 줄거리가 이렇습니다. 오랜만에 40년 지기 초등학교 동창들이 커플로 모입니다. 거기서 한 명이 게임을 제안합니다. 각자의 휴대폰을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통화 내용부터 문자, 이메일까지 다 우리 공유해보자. 재밌다. 그래서 우리 다 한번 해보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렇지만 시작하자마자 휴대폰에 담긴 비밀이 들통나기 시작합니다. 영화 속의 이 7명의 친구들은 적게는 하나씩, 많게는 여러 개의 비밀이 있었다는 거죠. 다른 사람들에게 했던 뒷담화, 아직 배우자에게 말하지 않은, 그렇죠. 어떤, 그렇죠. 불륜의 문제, 이런 이 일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영화를 보는 모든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내 핸드폰이나 SNS에도 이런 부끄러운 부분이 없었을까? 아마 생각해보게 되었을 겁니다. 인간의 이중성, 겉과 속이 다름을 잘 보여주는 그런 영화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이 영화 속 대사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세 개의 삶을 산다. 하나는 개인적인 하나, 두 번째는 공적인 하나, 세 번째는 비밀의 하나를 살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동의하십니까? 아마도 그런 삶을 우리들은 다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야기합니다. 너희들이 이렇게 공적인 삶, 개인의 삶, 그리고 비밀의 삶, 이렇게 사는 것이 옳지 않다. 너희들은 너희의 모든 삶이 동일해야 된다. 교회에서의 삶, 가정에서의 삶, 직장에서의 삶, 사람들과의 만나는 삶, 모든 삶들이 동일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겉으로 보여지는 것보다 우리 속에 담겨진 것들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된다. 계속해서 연관되어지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더 중요한 것들을 생각하는 것, 그리고 더 중요한 것들은 우리의 것이 아니라 속이다라는 것, 계속해서 연결되어지는 말씀이죠. 여러분, 이것들을 좀 생각하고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속에 담겨진 것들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대접의 겉이 화려한 것보다 우리 속에 담겨질 것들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의 속을 더 정결하게 만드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늘 생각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혹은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깁니다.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 여기서 나와 있는 재물은 맘몬, 세상을 이야기합니다. 물론 재물도 있지만 세상이 주는 그 모든 좋은 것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너희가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야고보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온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않다. 야, 너희들 바리새인들아, 너희들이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진짜 너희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있냐? 겉으로는 너희들이 베옷을 입고 손에 손목에 띠를 차고 옷술을 길게 하고 금식하는 것처럼 얼굴은 파리하게 하고 여기 면도도 안 하고 머리도 안 깎고 금식하는 것처럼 사람들 앞에 광장에서 모여서 이렇게 손들고 기도하고 너희들이 겉모습은 그럴듯하게 신앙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만 지난주에 말씀했던 것처럼 박하와 근채 아주 사소한 것 십일조는 내게 하면서 정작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의와 정의는 행하지 않는 너희의 모습들.
너희들이 그렇게 맹세하는 것들, 진짜 중요한 것이 뭔지는 모르고 너희들에게 유익되는 대로, 성전에 유익되는 대로, 예? 다른 것들은 안 지켜도 되고 <laughs> 성전에 내는 그런 예물에 대해서는 반드시 지켜라고 하는 것들, 과연 너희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있냐? 너희들이 재물을 섬기고 있냐? 너희들의 유익을 위해서 너희들이 그렇게 더 겉모습을 그렇게 보이려고 하고 있지 않느냐? 너희들이 정말 존경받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그리고 너희들의 지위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런 겉모습만을 꾸미고 있지 않냐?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냐? 이야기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너희들이 정말 하나님을 섬기고 있냐? 너희들이 두 주인 섬기고 있지 않냐? 너희들의 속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 것은 합당하지 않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계시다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의 속은 과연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만 섬기고 있습니까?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만 찬양하고 있습니까? 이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도 하고 내 속에서 원망과 저주와 불평과 미움과 시기와 질투와 뒷담화와 뭐 수근수근하는 거, 비방하는 거, 여러분들 어떤 것들이 나옵니까? 사람들은 그 쌓은 것에서, 그죠? 그 쌓은 것에서 선을 내기도 하고 악을 내기도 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서 우리는 우리 속에 악을 쌓고 있지 않은지 우리가 돌아볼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바르게 살아가고 있는지 여러분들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위선이 왜 싫습니까? 원래 나쁜 사람들은 그러려니 합니다. 보통 사람들 자기들이 의인이라 얘기하지 않기 때문에 실수해도 그럴 수도 있지 이해해 줍니다. 그런데 왜 위선이 싫나요? 나는 그렇게 안 살아! 라고 이야기했는데 그렇게 사는 모습을 보면 그렇게 꼴보기 싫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도 마찬가지. 그리스도인이다. 난 하나님 믿는다. 믿는다고 하면서 어떻습니까? 믿음대로 안 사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얼마나 위선적인 모습으로 보겠습니까? 그래서 마하트마 간디가 얘기했죠. 나는 예수는 존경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좋아하지 않는다. 왜 그럴까요? 그리스도인들의 위선적이고 이중적인 모습들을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국이 인도를 착취했죠. 식민지로 삼아서. 그들이 보여준 그 모습들이 얼마나 악했으면 간디가 그런 이야기를 했겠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나라가. 그래서 윌버포드라는 사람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제가 보내드린 묵상의 말씀 중에서 윌버포드의 이야기가 나오죠. 정말 진짜로 사랑하는 것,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나라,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나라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노예제도를 폐지해야 된다. 이것이 우리나라에 해를 끼치고 경제적 손실을 입힐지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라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는 노예제도를 반대했고 결국 노예제도를 폐지시켰다라는 거죠. 오늘날 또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그죠? 우리나라만 잘 살기를 바라고, 우리 가정만 잘 살기를 바라고, 내가 하는 일들만 잘 되기를 바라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나요? 그래서 우리나라만 잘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셔서 감사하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나요? 그래서 노예제도 왜 폐지하냐? 나쁜 건 알지만 왜 그거 폐지하냐? 그거 없으면 우리가 어떻게 먹고 사냐? 그렇게 영국 국민들처럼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나요? 아니면 우리가 정말 겉과 속이 정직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공평과 정의와 긍휼이 우리 속에 있어서 우리가 정직하게 이건 정말 잘못된 거다, 이 일로 인해서 우리가 IMF가 올지라도, 이 일로 인해서 우리가 정말 경제적 손실과 문제가 생길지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라면 이것은 없어져야 된다. 우리가 그렇게 생각한다면 윌버포드처럼 협박받고 미움받고 우리가 세상 속에서 손가락질 받고 우리가 욕을 먹더라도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겉과 속이 합당한 삶, 우리가 이것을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과연 내 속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내 속에 더러운 것들이 들어있지 않는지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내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말씀이 있어야 됩니다. 끊임없이 우리 속에 하나님의 것들로 채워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항상 우리 속에 뭐가 죄가 솟아오기를 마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과 성령으로 우리가 채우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성경 말씀 26절의 말씀을 메시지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미련한 바리새인들아, 속을 깨끗이 닦아라. 그래야 반짝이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이다. 우리의 속이 정직하고 우리의 속이 하나님의 은혜로 차고 우리의 속이 새롭게 되어야만 우리가 보여지는 모든 모습들도 의미 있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삶들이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지 않으면 나중에 주님 앞에 그 보좌 앞에 우리가 나갔을 때, 심판의 보좌 앞에 나갔을 때, 야, 너희의 모든 인생 헛거다, 주님께서 그렇게 얘기하시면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우리 인생이 세상 살 때는 그럴듯한 포장지처럼, 아이고 우리 권사님, 우리 집사님, 누구 목사님, 에? 아이고 우리 청년 누구 잘하네, 아 정말 믿음 생활 잘하네, 정말. 여러분, 우리 스스로는 잘 알지 않나요? 겉으로 보여지는 그것에 집중하고 있는 삶인지, 아니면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께서 인정해 주신 의미 있는 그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가 끊임없이 자신들을 돌아볼 수 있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정말 내가 겉과 속이 일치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여러분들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 안에서의 언어와 밖에서의 언어, 교회 안에서의 행동과 밖에서의 행동, 우리가 눈앞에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그 모습들과 사람들이 보지 않는 곳에서의 나의 모습, 여러분 이것들이 동일한 삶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국민일보 겨자씨에 나온 내용을 한번 읽어드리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언젠가 한 집회에 참석한 이들에게 이렇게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신앙생활하기 참 어렵죠. 신앙생활과 자전거 타기 중 어느 것이 더 어렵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 뭐가 더 어렵다고 생각하시나요? 자전거 타는 것과 신앙생활하는 것, 뭐가 더 어렵다고 생각하세요? 예? 뭐라고요? 대답을 안 하시네. <laughs> 예, 이 뜻밖의 질문을 받은 사람들은 다, 예, 그죠? 표정들이 비슷했다고 합니다. 대부분 생뚱맞다는 표정이었죠. 신앙생활을 자전거 타기에 비기냐고, 질문이 말이 되느냐, 뭐 이런 식으로 쳐다보았다고 합니다. 그러자 그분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저는 자전거 타기가 더 어렵다고 생각해요. 자전거는 페달을 계속 밟지 않으면 넘어지거든요. 대번에 티가 나요. 그러나 신앙생활은 열심히 하지 않아도 별로 티가 나질 않아요. 그런 점에서 보면 자전거 타기가 훨씬 더 어려운 것 아닐까요? 그제야 공감하겠다는 듯 사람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 거 티가 잘 나지 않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느냐? 누가 알까요? 주일에 잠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거, 그거 외에 누가 나의 삶을 잘 알까요? 티나지 않는 그 신앙생활이, 티나지 않는 그 우리의 믿음 생활이 하나님 보시고 계시다라는 여러분들 그 사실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이번 한 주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단번에 티가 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보니 우리가 썩어 있고 고개도 들 수 없는 그 모습으로 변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주님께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향해서 화 있을진저 라고 이야기하셨던 것처럼 우리를 향해서도 그러실 수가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잊지 않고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자신을 스스로를 정직하게 돌아보는 이번 한 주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저를 불러주셔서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들은 말씀대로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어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돌아보는 신앙의 페달이 멈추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표시나지 않는다고 멈춰버린 그 신앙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끊임없이 돌아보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하나님 믿음의 경주를 쉬지 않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두려운 마음으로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아 우리의 겉과 속이 일치하는 참된 믿음의 삶으로 우리 모두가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